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12월 17일이네. 그죠? 아침 8시 40분 아침 방송. 이 돈을 버는 방법은 있잖아. 그죠? 이 돈을 버는 기법은 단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수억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버느냐, 지금 이 시장에서. 그러니까 이 이평선이 갖고 있는 경우의 수만큼 엄청 많단 말이에요. 돈을 버는 방법이. 근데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혼자 매매하는 게 있고 다 다르거든요. 지금 우리는 몇백 명이 지금 방송을 들으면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거래량이 없거나, 그죠? 이런 것들은 못해요. 예, 그건 혼자 하는 방법인데 제가 일요 특강을 통해서 가르쳐 드린 그런 부분을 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왜 그러면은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것은 할 수가 없느냐. 거래량이라는 거는 곧 돈이란 말이에요. 돈. 돈이 들어와야, 그죠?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사서든, 그죠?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는데 돈이 안 들어온 종목은 거기서 다 같이 살 수도 없고, 그죠? 그 가격에 다 같이 팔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수급이 붙어 있고 거래가 터지는 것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피해를 덜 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매일 수익이 나잖아. 매일. 제가 뭐 종목을 수십 개 주는 것도 아니고 딱 하나, 두 개, 그죠? 10개를 하면 한 개가 조금 늦을 수 있고 다음날 갈 수 있고 조금 가지만은 결국에는 이 거래량 돈이 들어와 있는 거는 지금 로보로보도 보세요. 이 로보로보도 제가 로봇 테마가 된다. 이제 하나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로보티즈 이것도 뭐 이틀 동안 하고 금방 뭐 그죠? 상한가 가고 저는 경우도 있지만은 미리 들어가면은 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좀 늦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그러면 투자 금액이 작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지금 현재 돈이 들어와서 움직이는 그 종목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 기준이 뭐냐면은 항상 5일선이란 말이에요. 5일선. 되겠습니까? 이 5일선 기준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돈이 들어오는 이 종목을 해야 여기서 하루 이틀 해야, 그죠? 하루 이틀 해도 재수 좋으면 수익이 뭐 400이니 500이니 어제 뭐 800이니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죠? 그렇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 금액이 많은 사람도 지금 제가 하는 이 매매의 기준을 보시고 트레이딩을 해야만 빨리 수익을 갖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어떻냐면은 주식을 많이 사놨고 자꾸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이래가지고 그게 돈이 다 묶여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 A라는 종목을 딱 여기서 샀는데 얘가 딱 이래 5일선이 깨지잖아요. 그러면 어떠냐? 딱 수도해야 되는 5일선이 깨지고 나서 바로 한번 이렇게 반등을 요래 줘. 요때 빠져나오지 못하면은 가만히 놔뒀다가 요렇게 해서 요래 돌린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때 사가지고 여기서 1,000주 샀다면 여기서 2, 3,000주 때려가지고 이렇게 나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물론 이것이 파동이 다 안 나온 종목은, 어떻게 합니까? 충분히 사가지고 이래갖고 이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지만은, 그죠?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물론 파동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이래 있다가 이래 쏟았다가 이래 또 그림 그리고 이래 할 수도 있습니다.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 파동은. 그래서 이 차트라는 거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차트라는 건 후행성인데, 차트는 왜 만드느냐? 차트를 왜 만드는 줄 아십니까? 차트는 세력이 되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이 차트는 안에 엄청난 속임수가 있단 말이에요. 속임수. 예를 들어서 지금 해외시장 나스닥이 이래 돼 있잖아요. 그죠? 보세요. 어제는 꼭 날아갈 듯이 이렇게 했지만 오늘은 어땠어요? 팍 밀어버렸죠. 이런 것들이 이 저 차트 안에 들어있는 저기에 속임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 세력이 그리는 그 숨은 뜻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조건 차트가 이렇게 막 처박는다고 죽는 게 아니고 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번째, 거기에 수급이 들어왔느냐. 세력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들어왔다 여기에 하면은 내가 여기 꼭지에 사갖고 이래 쳐박아도 딱 참아야 되는 거예요. 뭐 가잖아요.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결국 어떻습니까? 가잖아. 쳐박아도. 이래 쳐박아도 더 샀으면 어쨌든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오주고 나중에 보면 이래 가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절대 뭡니까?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들이 여기서 매집을 많이 했어. 예를 들자면. 그죠? 그럼 이 시장이라는 거는 환경에 따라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럼 이래 쳐박았죠. 가만 놔두는 거야. 봐봐요. 로보로보. 최근에 거 보면은. 봐봐요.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괴롭힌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괴롭혔다가 결국에는 뭡니까? 이거보다 전부 다 높은 자리에 간단 말이에요. 결국 그들은 뭐냐면 자기들이 매집을 해가지고, 그죠? 여기서 이렇게 치고 가야 되는데, 아, 로봇주들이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그죠? 그럼 다시 뭡니까? 밀어가지고 이래 또 매집을 하는 거예요. 다 보세요. 매집이잖아, 매집. 다시 거래량 딱 터트리잖아.
이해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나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분할 매수는 파동을 딱 보고 이렇게 딱 돼서, 그죠? 이게 딱 흘러내린다면 가만 놔둬. 딱 이 5일선 올라올 때까지 참아야 돼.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거는 그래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종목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많이 하면 많이 깨져요. 예. 제가 왜 종목을 한 종목, 두 종목만 하느냐? 실수가 없잖아요. 많이 하면은 벌었던 거 깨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한두 종목으로 압축을 하고, 그죠? 그것이 수익이 나고 난 다음에 차분히 보고 또 이제, 그죠? 요렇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구사를 하고요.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탐욕, 그죠? 공포, 이런 거, 욕심을 많이 부리고 공포를 주가가 막 쳐박으면은, 그죠? 공포가 일어나고 막 이런 것들을 극복하는 거는 초보자분들은 힘들지. 예. 그 단계는 거의 고수의 단계고, 지금 우리가 하는 이 단계는 달인 주신이란 말이에요. 주신. 지금 하는 단계는 조급함을 버리고, 그죠? 다 빨리 돈을 벌고 싶죠. 다 빨리 돈을 벌고 싶고, 그죠? 또 뭡니까? 종목이 어제 우리가 또 로보티즈 같은 상한가까지 안 먹고, 그죠? 그래 먹고 나면은 또 미련도 남고, 뭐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다 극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극복을 해야 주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그죠? 걔가 얼마를 가든 어떻게 되든 간에 내가 오늘 벌어야 될 만큼만 딱 벌었다면 버리라 하잖아. 그 욕심을 버리는 거거든요. 그것이 막 다 더 이상 막 10%, 20%를 막 이래 날아간다 하더라도 나는 오늘 예를 들어서 얼마를 벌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거로서 끝. 그렇게 했을 때 그것이 계속 기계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신이. 안 그러면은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주식이라는 거는 제가 뭐 20년 넘게 이렇게 봤지만은 주식은 다 한 번씩은 자기 자리를 갑니다. 예. 자기 자리를 돌아가니까, 그죠? 빨리 먹으려고 하고, 그죠? 그런 마음만 조금 조급함만 버리면은 항상 일정 현금을 딱 두고, 그죠? 그러면은 크게 리스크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지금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어제 시간에 오르더니, 그죠? 우리가 어제 바이오니아도 어제 지금 몇 번 했잖아요. 아침에 이제 단타 못하게 딱 띄우죠. 그죠? 지금 오늘 우리가 이제 대원제약 이거 어제 하나 들고 왔잖아. 그죠? 수익권에서 지금 들고 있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물량을 많이 실어가지고 끝까지 먹으려면은 진짜 큰일 난다고요. 예. 어제 우리가 이제 수익권에 지금 들어와 있잖아. 그죠? 어제 19,800원 이렇게, 그죠? 700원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그럼 오늘 얘는 어떠냐면은 어제 딱 이 한 종목 들고 왔잖아. 그죠? <clears throat> 오늘 또 장중에 또 제가 드리는 종목 하시면 되고.
오늘은 이 종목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재수 보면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게 갈자리라고, 갈자리. 아침에 막 급하게 던지지 말라니까요. 막 100원 먹고 튀어나오고 200 먹고 튀어나오지. 딱 이렇게 그림을 어떻게 그린가를 보라고. 이렇게 딱 있다가 팍 솟아버리면은 멋지게 파동이 나올 수가 있다. 막 이렇게. 어제 뭐처럼. 로보티즈처럼. 그럼 아침에 살짝 눌리고 나온다. 그럼 어때요? 없는 사람 잡아야지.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살짝 눌린다. 잡아. 아침에. 그죠? 딱 잡아가지고 오늘 슈팅, 어제 로보티즈처럼, 그죠? 슈팅이 나오는가를 보자고요. 오늘은 지금 보면은 뭐 여기 시간에 상한가 같은 애들, 뭐 이런 애들, 뭐 그렇고 오늘 여기 이제 이 그 뭡니까 싸이월드, 그죠? 이런 애들 어제 한글과 컴퓨터는 시간에 흐름이 좋았는데 뭐 그렇네, 그죠? 지금 뭐 다날 같은 경우는 좀 밀린다 하더라도 내재 가치가 있다, 그죠? 아직 한 번도, 그죠? 슈팅이 나오지 않았잖아, 그죠? 조금 지켜보고 좀 밀린다 하더라도 가만히 보고. 오늘 여기 이제 지금 보면은 여기 진단키트 쪽, 그죠? 좀 움직이고, 이제 반도체, 그죠? 실적 뭡니까? 미국 시장에서 이런 애들 많이 쓰러졌는데도 어제 뭐 주생은, 그죠? 우리가 잘 이익 실현했습니다. 딱 했는데 또 보고 막 섣불리 막 들어가면 안 돼. 그죠? 잘 먹었죠, 반도체. 이런 것들은 추세를 타기가 진짜 힘들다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차분하게, 그죠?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